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구천억 불 규모의 코로나십구 구제 경기 부양안이 포함된 연방 예산안이 지난 이십칠일 트럼프 대통령의 전격 서명으로 확정된 가운데 이에 따른 국민 육백 불 현금 지원이 빠르면 삼십 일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연방재무부와 국세청 관계자들은 이십팔 일 육백 불 현금 지급과 관련해 납세자들의 은행 계좌로 직접 입금되는 일 차 자동이체 지급분이 빠르면 삼십 일 또는 삼십일 일부터 시작될 수 있을 전망이라고 밝혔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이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이 나오는 대로 이번 주부터 현금 지급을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고 아이알에스 관계자들도 빠르면 이번 주 중 아니면 주말부터 가능하다고 전했다는 것입니다. 뉴욕시 최대 기차역으로 거듭날 맨하탄 모니앤 기차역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첫 모습을 선보입니다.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이십칠일 코로나십구 사태와 예산 부족 문제에도 불구하고 예정대로 오는 삼십일일 모니앤 기차역 공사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그 모습을 공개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총 공사비 십육억 불이 투입돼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진행된 이번 공사를 통해 맨하탄 삼십일, 삼십삼 스트리트, 팔 애비뉴와 구 애비뉴에 위치한 중앙우체국인 폴리빌딩은 펜스테이션과 연결되는 초현대식 기차역으로 탈바꿈됩니다. 모니앤 기차역이 완공되면 펜스테이션역에서 롱아일랜드를 이용하는 승객들과 뉴욕시 지하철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뒤섞여 혼잡했던 것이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모니앤 기차역은 높이 사십 피트, 깊이 육십오 피트로 돌출부는 삼십이 피트에 이르며 전체가 유리로 되어 있어 보기에 따라 다른 빛깔로 비춰집니다. 뉴욕주의 코로나십구 감염률이 팔 퍼센트를 넘기며 급증했습니다. 이십팔 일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코로나십구 브리핑에서 전날인 이십칠 일 하루 확진자가 만 사백칠 명, 감염률이 팔 점 삼삼 퍼센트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육 일 오 점 팔오 퍼센트를 기록했던 감염률이 하루 만에 이 점 사팔 퍼센트 포인트나 올라 지난 오월 팔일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하지만 쿠오모 주지사는 확진자 수가 전날과 비슷한 점을 주목하며 감염률 급증의 원인은 크리스마스 전에 검사자가 몰렸다가 주말 동안 줄었기 때문일 수도 있다며 감염률 변동 추이를 유심히 지켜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뉴저지주에서는 이십팔 일 올드브리지의 한 요양원에서 백삼 세 여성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필두로 요양원 환자 및 직원에 대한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또 이십팔 일부터 뉴저지주의 국제공항인 뉴욕공항에 도착하는 영국발 여행객들은 출발 칠십이 시간 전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에서 음성을 받아야만 뉴저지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이날 뉴저지주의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는 이천칠백사십오 명, 사망자는 스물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입원 환자 수는 삼천육백팔십사 명에 달했습니다. 뉴욕주에서는 내년 오월 일일까지 코로나십구 여파로 렌트비를 제대로 내지 못하고 있는 세입자들을 쫓아낼 수 없게 됩니다. 뉴욕주 상하원의회는 이십팔 일 특별회기를 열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 종료되는 강제 퇴거 금지 행정명령을 연장하기 위한 코로나십구 긴급 강제 퇴거 금지 및 차압 방지 법안을 표결에 붙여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세입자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최소 육십 일 이상 수입이 감소했다는 증빙 서류 등을 제출하면 오월 일일까지는 법원에서 강제 퇴거 명령을 내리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